안녕하세요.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서울, 경기, 인천 의예과 수시 분석 대학 전형별 최저 등급은입니다. 서울과 경기, 인천 의대들 수시 분석했고요. 2개년 입시 결과를 준비했습니다. 올해 의대 정원이 줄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저도 이 자료를 매년 분석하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상식으로 봤을 때는 의대 정원이 작년에 비해 줄었으니까 우리가 입시 결과 따를 때 재작년 거 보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근데 문제는 입시 결과를 시간대별로 분석해 보니까 의예과 수시 내신 등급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영상 찍었을 때 아마 서울에 있는 의대들은 더 이상 올라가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제가 주제넘게 예상을 했습니다만 제 예상을 보기 좋게 벗어났더라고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그럼 올해 의대 분위기는 어떨까? 다 올라갈 것 같아요. 최근 또 입시 결과를 보니까 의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내신 관리가 상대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씁니다. 종합전형도 교과처럼 써요. 교과 전형은 좀 더 안전하게 쓰고, 아마 이게 정시 수능하고 맞물려서 정시로 의대 가기 어려우니까 학생들이 수시 의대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신은 빈익빈 부익부 같아요. 잘하는 학생들은 고1부터 잘하고 한 학기 준비하다가 내신 안 되는 학생들은 과감히 포기하는 것 같아요. 이런 현상이 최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 전형 방법은 바뀐 거 없어요. 바뀐 거 없는데 입시 결과만 계속 올라가죠. 지금 대학이 발표한 자료로는 재작년에는 1.0이었는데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유일하게 내려간 대학이 여기예요. 1.0, 최저가 1.03, 2등급 한 개 있는 정도겠죠. 가톨릭 지도자 추천은 미발표했는데 작년에 발표한 결과를 보니 1.04, 1.05 이렇게 색칠하지 않은 부분들은 대학에서 최저 라인까지 공개한 대학입니다. 그리고 학교장 추천 보세요. 올라갔죠? 1.15, 1.80까지 올라갔습니다. 논술도 올라갔어요. 물론 최저 라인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요게 큰 의미가 없어서 75% 컷이 올라갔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경희대 최저가 있습니다. 선발 방식은 바뀌지 않았고요. 입시 결과를 보니 75% 컷은 1.0이고 최저 라인은 0.2등급 올라간 것 같아요. 경희대 발표 자료, 어떤 자료인지는 아시죠? 보면 그렇게 돼 있고, 종합전형은 75% 컷이 좀 하락해 보이는데 최저 라인은 올라간 느낌이죠. 이 경희대 쓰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 최저가 큰 의미가 없어요. 세개 합사 하나하나 둘인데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 내신이 이렇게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의대는 되게 보수적으로 쓰셔야 돼요. 75% 컷을 최저 라인으로 보고 쓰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건 머릿속에서 좀 잊으세요. 75% 컷 기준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고려대 뭐 전형은 바뀐 게 없는데 전형 요소가 조금 바뀌었죠. 75% 컷은 약간 올라갔어요. 최저도 좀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학업 우수도 1.71에서 1.27. 이게 서류 100으로 가다 보니까 학업 역량을 많이 보다 보니 내신 등급이 좀 올라갔고 최저 라인도 좀 올라가지 않았을까 추정합니다. 노란색은 제가 예상한 거예요. 계열적합, 궤적은 일정이나 수능 최저 없는 걸 보게 되면 일반고보단 특목 자사고 학생들을 선호하죠. 대략 80% 이상이 특목 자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1.92에서 1.69로 올라갔고 최저 라인도 좀 올라간 것 같아요. 이 정도 내신이면 자사고 전교권 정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울대도 올라갔어요. 이것도 웃기죠. 서울대 75% 컷이 지기온 올라갔고 최저 라인도 올라갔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일반 전형도 올라갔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작년에는 지방의대 정원들만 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울권 의대들은 여기에 영향받지 않는 게 맞는데 지금 보시듯 서울 지역 대학들 입시 결과도 올라가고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이유 같습니다. 자, 성균 인재는 1.21에서 1.56으로 떨어졌죠. 왜냐하면 작년에 정원이 많았기 때문에 배수 걸다 보면 여기는 당연히 떨어지는 게 많았죠. 여기는 의대 정원이 있었으나 다시 원복한 대학입니다. 여기 의대가 수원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올해는 요 라인 따라 우리가 지원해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연세대입니다. 연세대 올라갔어요. 이게 참 골치 아프죠. 서울에 있는 의대들이 올라가 버리면 지원자 풀이 확 줄고 지원자 심리가 위축될 텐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교과 0.02 올라가고 종합 0.09 올라가고 있습니다. 종합을 교과처럼 학생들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연대는 이 내신에 준하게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최저는 뭐 연세대 지원자 입장에서는 큰 무리가 없는 최저입니다. 그 다음 이화여대, 중앙대, 한양대 변화가 좀 많습니다. 이화여대 서류형 9명의 서류 100이고요. 최저 있는데 최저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입시 결과는 높고 또 올라갔어요. 환장하겠죠. 계속 올라가니까. <laughs> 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건 올해 신설된 면접형입니다. 최저 없고 서류 면접. 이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고려대 계열 적합이랑 좀 같은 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일정도 빠르고 일정의 기준은 수능 응시일이에요. 그보다 빠르고 최저도 없어요. 그러면 이건 저 전형의 의도는 뻔하죠. 일반고보단 특목 자사고 지원자를 노리는 게 확실합니다. 그러면 자사고 라인이 이 정도 될 것 같고, 과고에서도 아마 쓸 수 있으니까 과고 라인까지 혹시 학생들이 쓰게 되면 이 중반, 이 후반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과고는 보통 2등급 때 애들이 의대를 쓰고 3등급 때 애들이 약대를 쓰거든요. 그래서 저 전형은 일반고 학생들은 피하면 좋겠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뭐 써도 되겠죠. 1점대 극초반이면 뭐 1.1, 일반고는 아마 1.1 정도 되면 써볼만 하지 않을까. 어차피 등록 안 할 거 아니에요, 이쪽에. 그런 학생들이 쓰면 한번 쓰고 빠져나갈 수 있긴 한데 그 외에 어설픈 내신으로는 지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대 논술 신설입니다. 내신 반영하지 않고요. 내기합 5예요. 대략 1000에서 2000 정도 학생들이 쓸 것 같습니다. 중앙대 종합 논술이 있는데 종합형은 여기가 면접이 도입됐고요. 여기는 1단계 배수가 좀 늘었습니다. 입시 결과 올라갔죠. 0.1 정도 올라갔고 여기는 좀 떨어졌어요. 그럼 학생들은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몰리죠. 여기저기 통해 물어보게 되면 이게 평가 항목별 배점이 좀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그냥 이거 보고 쓰는 거예요. 그냥 작년 입결 낮은 데로 몰렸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거는 말 그대로 풀어보게 되면 일반고 학생들을 위한 것 같죠. 입시 결과를 봐도 올라갔어요. 탐구형, 이건 특목 자사고 학생들을 좀 위한 것 같죠. 내신은 이 정도면 뭐 비슷하다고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중대 논술, 여기는 뭐 교과를 우선 10개 뽑아버리니까 큰 의미는 없습니다. 내신이. 학교에서 발표한 자료 보면 한 2등급 중반이면 되고 그건 뭐 큰 영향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양대도 조금 변화가 있죠. 우선 종합에 추천형 40명, 서류형 16명 있는데 이건 최저 있어요. 1.5 정도 내신 갖고 있고 아마 요 정도 아닐까 제가 추정을 하고요. 서류형은 재작년에 비해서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 의대 지원자 중에서 최저도 안 되고 면접도 안 되는 학생들이 선호하는 전형이 바로 이 전형이에요. 이화여대 이 전형처럼 면접을 통해서 좀 변별하는 것이 아니라 한양대는 면접보다는 서류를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서류형은 일반적으로는 학업 역량에 대한 비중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신이 좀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최저가 없다는 점 보신다면 일반고에 압도적으로 유리하진 않아요. 전형 설계 취지로는 저긴 특목자사고 학생들을 위한 것이라 이게 제가 1.60이라고 써놓긴 했지만 제 예상이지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잖아요. 문 닫고 내려가는 학생들이 아마 과고 라인 학생들까지 쓴다고 치면 이 등급대까지 내려갈 확률은 높죠. 좀 조심하시고요. 논술 신설입니다. 내신은 동점자 처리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략 2000 정도 오지 않을까? 많이 쓰면 3000까지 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날이 갈수록 교과 종합을 지원할 수 있는 풀 자체가 계속 줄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어디를 가느냐? 논술로 갑니다. 그래서 논술 지원자가 좀 늘죠. 여기까지는 서울에 있는 의대들이고 경기 인천 3개 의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하대 전형 변화가 없어요. 조심하실 게 여기는 사탐런 안 된다는 거. 인하 미래인재 보게 되면 1.08에서 1.41로 내려갔죠. 이유는 성균관대랑 똑같습니다. 의대 정원 늘었던 대학이잖아요. 저게 모수가 크니까 배수를 곱해버리게 되면 1단계 합격자 스펙트럼이 넓어져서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렇게 지원하시는 것보다는 의대 증원 전후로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균 9명인데 입결 하락했죠. 이게 정원이 늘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이 라인 따라서 지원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논술 우수자, 재작년에는 가장 많은 학생들이 왔었는데 작년에는 학생들이 좀 줄었죠. 몇 개 대학하고 일정이 겹쳐서 그러기도 했습니다. 인하대 논술 지원자는 올해도 좀 줄 것 같아요. 우리한테는 기회죠. 왜냐면은 서울에 있는 이화여대와 한양대가 의대 논술을 신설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경기인천대학에 좀 소홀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 감안하시고 경쟁률 보신다면 여기가 좀 기회 땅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 세 대학 모두 의대 증원됐다가 다시 원복된 대학들이기 때문에 요 입시 결과보다는 이 입시 결과 보시는 게 좋아요. 가천대 논술, 이게 뭐 양논술이라고 봐도 되죠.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수능하고 동일하고 작년 문제는 좀 계산 양이 좀 많았습니다. 8문제 중에서 3점 몇 문제 맞은 학생이 붙었다고 해요. 카더라 하는 소문에 따르면 뭐 저도 여러 채널 통해서 들어보게 되면 올해는 그런 계산 양을 좀 줄이고 답도 좀 예뻐지는 표현이 그러긴 한데 작년은 뭐 음수도 나왔다 그래요. 정답에. 올해는 양수 좀 딱딱 떨어지는 숫자로 나온다고 합니다. 작년에 지원자가 좀 많았죠. 8,000명인데 올해는 3,000명 선까지 내려갈 확률 높으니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학생부 교과 우수자 이거 떨어졌죠. 증원 효과 때문에 떨어졌지만은 이제 증원이 물 건너 갔으니까 요 라인 보세요. 종합전형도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이게 다 줄어서 이쪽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가천대는 보시면 최저가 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입시 결과 좀 낮게 형성되는 것처럼 보이죠? 종합에서. 아주대 종합, 여기는 입시 결과가 올라갔어요. 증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저가 좀 루즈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입시 결과는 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올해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기에는 조금 그래요. 왜냐면 정원이 줄었기 때문에 이게 가천대랑 좀 다른 느낌으로 봐야 돼요. 여기는 최저가 세고 여기는 최저가 좀 루즈하거든요. 1, 2, 1, 2잖아요. 1등급 2개, 2등급 2개면 되기 때문에 요 라인보다는 요 라인 준해서 지원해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논술은 뭐 크게 뭐 내신 영향력이 없으니까 이건 무시하셔도 되고, 요거 신설인데 최저가 좀 루즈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4합 5 있는 대학이 가톨릭대잖아요. 가톨릭대보단 약간 낮게 형성될 거예요. 그런데 정원이 3명이라 의외로 가톨릭대와 좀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의대 분석하고 입시 결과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시 결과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서울 그리고 경기, 인천 의대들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지원해 보시라고 강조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